일. 명확한 의사 전달. 간결하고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대화의 목적을 분명히 합니다. 이. 적극적인 경청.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피드백을 통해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삼. 비언어적 소통. 몸짓과 표정 등 비언어적 신호를 활용하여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사. 기술 활용. 이메일, 메신저, 화상회의 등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소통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오. 정기적인 피드백. 상호 피드백 문화를 조성하고 개선 사항을 논의합니다. 육. 팀회의 활용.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모든 의견을 수렴합니다. 칠. 감정관리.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황에 맞게 조절하고 갈등을 즉시 해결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직장에서 소통을 개선하면 팀워크와 생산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